사단법인 세계여성평화그룹 글로벌 이 국 IWPG 글로벌국장 이서연은 사일육 세계여성평화의 날 사 주년을 맞아 지속가능한 평화를 위한 글로벌 여성 파트너십 강화를 주제로 지난 이십구일 오후 여덟 시 온라인으로 이십 개국 오백여 명의 여성들이 모인 가운데 기념식을 개최했습니다. IWPG 본부 윤현숙 대표가 주최하고 IWPG 글로벌 이 국 대한민국이 주관한 이번 행사는 이천십구 년 사월 이십육일 전 세계 여성들이 연대하여 전쟁으로부터 귀중한 생명을 보호하고 후대에 평화를 유산으로 물려주자는 전쟁 종식 평화 실현을 기원으로 세계 여성 평화의 날로 제정됐습니다. 글로벌 이국에서는 온라인으로 진행된 세계 여성 평화의 날 사 주년 행사에 이서연 글로벌국장의 인사말에 이어 본부 전나형 사무총장의 경과보고, 윤현숙 대표의 기념사 및 세계 여성평화 선언문 선포 영상을 시청했습니다. IWPG 홍보대사인 부대 문우토야 몽골 전 국회의원의 축사, 라미아 엘 에레아니 예멘 전 기술교육부 장관의 축사도 진행되었습니다. 글로벌 이국 협력국가는 호주, 레바논, 탄자니아, 에티오피아, 콜롬비아 등에서도 사일육 세계 여성평화의 날 사 주년을 맞아 오프라인으로 기념식 진행 및 평화 캠페인을 펼치고 있으며 캠페인은 일주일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이날 각국의 하이라이트 영상을 공개하며 기념식에 축하를 더했고 각국의 여성 지도자들과 회원들도 축하 메시지를 보내왔습니다. 윤현숙 대표는 기념사에서 사일육 세계 여성평화의 날은 민족과 국가, 인종과 종교를 초월하여 여성들의 힘을 결속하는 날이 되어 왔다면서 우리가 추구하는 평화는 일시적이고 표면적인 것이 아니라 다시는 무너지지 않을 국제사회에서의 제도적인 접근과 개인과 시민사회에서의 교육과 문화적 측면, 그리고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하는 핵심 요소들로 지구촌 전쟁 종식평화 선언문 지지와 촉구, 평화교육, 그리고 여성의 연대라며 세 가지 측면을 강조했습니다. 부대 문우토야 전 국회의원은 축사를 통해 전 세계 여성들의 지위 향상과 인권을 보호하기 위해 아이더블유피지에서 사일육 세계 여성평화의 날을 제정하여 기념하게 된 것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한다며 지구촌 전쟁 종식, 세계평화 실현이라는 시대적 사명을 이루어가고 있는 아이더블유피지와 함께 후대에 진정한 평화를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기원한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 라미아 엘 에리아니 전 장관은 평화의 세상을 만드는 것은 그 어떠한 것보다 소중하고 숭고하다며 지속가능한 평화의 법제화를 위해서는 전 세계 사십억 여성들이 평화의 실질적인 해답과 실행력을 갖춘 아이더블유피지와 함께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특히 사 주년을 기념해 아이더블유피지의 세계 여성평화 선언문 선포는 전 세계 여성들이 평화운동에 참여하도록 관심과 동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한편 아이더블유피지는 유엔 경제사회이사회의 특별협의회 지위 엔지오이며 글로벌 소통국에도 등록되어 있는 여성평화단체입니다. 아이더블유피지는 비전은 전쟁으로부터 귀중한 생명을 보호하고 어머니의 마음으로 후대에 평화를 유산으로 물려주는 것이며 이를 위해 대한민국 서울에 본부를 두고 전 세계 약 백십여 개의 지부, 오백여 개 협력단체와 연대해 활발한 평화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신동아방송 여수, 김기남 박광옥 기자입니다.